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데워드립니다. 국밥 한 그릇!
국밥 한 그릇!
안녕하세요. 자립을 준비하는 아이들을 보면서 남모르게 눈물을 훔치는 박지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립 준비하는 청년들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송서미입니다. 네, 변호사님, 오늘의 국밥 한그릇 재료는 뭔가요?
네. 자, 오늘은 허민숙 조사관님이 발간한 자립준비 청년의 자살, 자립지원제도에 갖춘 것, 또 갖추어야 할 것이라는 보고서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국밥을 같이 팔팔 끓여줄 분을 좀 불러봤습니다.
네.
MC, 리포터, 장내 아나운서까지 굉장히 매력적인 몰소리로 활발하게 활동 중인 방송인 곽수산님 모셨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요즘엔 야구 시즌이라서 굉장히 곽수산 씨가 바쁘잖아요.
그쵸, 이제 거의 야구 후반기 시즌 거의 끝나가고 가을야구 준비하고 있는 시기여가지고 더 긴장감이 맴돌고 있죠, 사실 야구장에서.
네.
네.
가을 야구는 뭐 모든 팀이 다 하는 건 아니다 보니.
아유.
아, 요즘 우리 곽수산 씨가 있는 그 팀이 약간 성적이 좀 떨어졌어요.
아하! 변호사님.
약간 떨어졌어요, 약간.
목소리 텐션이 떨어진 이유가 있었네.
아닙니다. 이럴 때일수록 힘을 더 내야죠. 무슨 말씀하시는 거죠?
아, 파이팅 하세요.
아, 그럼요.
아.
그거 하나 해주십시오. 그럼 최정 선수도 소개 한번 해줄 수 있습니까?
아, 일단 야구 시작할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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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는 이게 톤이 다 다르거든요.
네.
맨 처음에 인사할 때는 가볍게 갑니다.
가볍게 가야죠.
자, 오늘도 인천 SSG 랜더스 필드를 찾아주신 팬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곽수산입니다. 와, 이렇게 하죠.
아.
경기 시작됩니다. 자, 이제 곧이어 시작된 경기, 오늘 또 팬 여러분 힘찬 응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승리를 향해 랜더스 파이팅!
오, 오, 갑자기 호랭이 한 마리가,
이렇게 가죠. 네.
예.
와, 신기하다.
이거 결혼식 사회도 많이 보시지 않습니까?
결혼식 사회 많이 보죠?
어떤 목소리가 이거 장내 아나운서 목소리 갑니까?
톤 확 바꿔야지, 바뀌어야지.
아, 톤도 결혼식에서는 다 다르거든요.
신랑! 입장! 뭐 이렇게 그렇게 하는 겁니까?
아, 신랑이 어디 오토바이 타고 들어오나요?
예.
<laughs> 뭐.
신랑! 자립준비 청년의 자살, 자립지원제도가 갖춘 것, 갖추어야 할 것, 이런 보고서를 지금 가져왔는데 수산 씨 혹시 읽어보셨습니까?
네.
오늘 방송 준비하기 전에는 잘 저도 모르고 있다가 이제 좀 찾아보니까 아, 조금 마음이 무거운 좀 심정은 사실 오긴 왔어요, 오늘.
낯설죠.
이게 자립준비 청년 먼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
용어가 아마 낯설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양육시설 같은 곳에서 있다가 만 18세가 돼가지고 스스로 독립하는 분들을 자립준비 청년이라고 합니다.
아, 세상에 나와서 스스로 독립한다고 봐야 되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이 만 18세가 되면 독립해서 홀로서기를 하게 되는데요.
네.
네.
이런 청년들을 자립준비 청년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에서 이런 자립준비 청년들에게 자립에 필요한 여러 가지 사항들, 뭐 예를 들면 주거, 그리고 취업, 뭐 이런 것들을 지원해야 한다라는 법률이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안타깝게도 작년이었죠. 2명의 자립준비 청년이 스스로 생을 마감했다는 소식이 좀 전해졌습니다.
아, 한 청년은 살아온 삶이 너무 가혹했다라고 유서를 쓰고 투신을 했고요. 다른 한 청년은 대학교 기숙사에서 사망한 숨진 채 발견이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저도 보니까 이게 작년뿐만 아니라 사실 올해도 6월이랑 7월 이렇게 해서 한 달 간격으로 충남 천안에서 보육시설 떠나서 자립 준비하던 20대 후반 이 두 청년이 스스로 이제 생을 마감하는 일이 좀 있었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네.
자, 우리 이번 보고서 우리 수산 씨가 잘 공감해주는 스타일입니다.
네.
음.
그래서 우리 수산 씨의 그 힘, 또 위로, 요거를 통해서 우리가 이 20대 청년들 어떻게 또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고 막을 수 있는지 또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자, 18세라는 나이가 정말 어린 나이거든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때 혼자 경제적 독립한다. 이건 좀 상상하기가 쉽지 않다. 어땠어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음.
18살 때가 기억도 나질 않아요. 그때는 그냥 학교 다니느라 바빴던 것 같고 친구들이랑 노느라 바빴지 누군가의 지원을 받지 않고 혼자 자립한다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인 것 같아요. 수산 씨는 어땠어요?
저도 이제 만 18세, 그러니까 20살이죠, 사실상.
예.
대학교 간 그 나이에 지방, 광주에서 서울로 처음 혼자서 올라왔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무서웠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혼자 살아야 되지,
예.
네.
혼자 뭐 돈도 벌어야 되지. 20살 때 사실 저는 힘든 기억밖에 많이 없었거든요.
네.
근데 그 힘듦이 오늘 이 방송을 좀 준비하면서 보니까 아, 좀 새 발의 피였구나라는 것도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도 부모님이 지방에서 대기하고 있었잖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좀 궁금해서 저희가 보고서를 들여다봤습니다.
네.
보호 종료가 돼서 자립을 준비하는 청년들 얼마나 있을까요?
작년에 보호 종료된 청소년이 약 1,700여 명 정도가 됩니다.
네. 아, 너무 많다.
근데 현황을 보니까 작년뿐만 아니라 매년 거의 이 비슷한 인원의 청소년들이 보호 종료가 돼서 자립을 하고 있다고 나오더라고요.
예. 자, 1,700명이 매년 6,000명 정도가 지금 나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자, 그럼 우리 정부가 마련한 자립지원제도 요거 살펴보기 전에 과연 어떤 것이 먼저 필요한지 얘기 한번 나눠봅시다.
네. 저는 일단 주거 공간이 가장 먼저 필요하다고 봅니다.
집 있어야 되겠죠?
예.
직업도 있어야 되지 않나요?
직업 있어야죠.
네. 유지를 해야 되니까, 생계 유지가 필요하니까요.
예.
그리고 실질적으로 당장 필요한 게 뭐냐? 이 좀 더 디테일로 따지면은 보증금이 있어야 돼요.
보증금!
기본 최소 300, 요즘은 300도 없어요.
500은 넘었죠.
최소 500인데 이 500이 어디서 납니까?
예.
돈이. 이제 갓 20살 자립하는데.
없어요,
그렇죠.
예.
없어요.
근데 우리가 너무 경제적인 것만 얘기했지 사실 감정적으로 교류할 사람 그리고 나를 위로해줄 사람도 필요하거든요.
네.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게 통틀어서 필요한 것들이 디테일하게 많이 있는데 일단 제가 찾아보니까 자립지원제도, 자립정착금이랑 자립수당이 좀 있더라고요.
네. 네. 돈이죠, 돈이죠, 이거는. 네.
돈 금액이 요게 뭐 그렇게 크진 않은데 완전히 요걸 뭐 독립을 한다라는 개념보다는 요걸 기반으로 해서 그래도 사회에 조금 정착할 수 있도록 약간의 밑거름이 될 수 있다 정도로 조금 이런 제도들이 있긴 있더라고요.
네. 약 500에서 1000만 원, 뭐 1500 정도 이렇게 주는 것 같더라고요.
네. 경제적으로도 여유롭지 않고 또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딱히 있는 것도 아닌 상황에서 자립준비 청년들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닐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오늘 그 얘기 해야 되는데, 우리 자립준비 청년들 극단적 선택을 지금 했잖아요.
네.
네.
이 이유가 뭔지, 어떻게 막을 수 있는지 이걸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아까 우리 서미 씨가 이야기해 주신 것처럼 이 심리적인, 정서적인 지원이 이제 제도적으로 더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뭐 경제적인 거는 당연한 거고.
돈도 돈이지만 그 전에 지금 말씀하신 심리 상담 지원하고 예컨대 정신건강 지원, 이것도 되게 필요한 제도가 아닌가, 우선적으로 좀 이루어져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음.
맞습니다.
왜냐하면 심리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좀 계속 취약하고 불안하면 어떤 제도로 자립 지원을 해줘도 효과 발휘가 어렵거든요.
아,
그러니까
네.
그럼요.
기본인 것 같아요. 심리적으로
맞아요.
음,
지원하는 게.
우리는 이걸 기본이라고 생각하고 또 우려하는 부분인데 정작 보고서를 들여다보면요.
네.
모든 자립지원 제도 중에서 심리적 정서적 지원 제도가 가장 열악한 수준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가장 빨리 개선돼야 할 부분이 아닌가 싶거든요.
음. 자, 그래서 실제로 이제 보호 종료가 예정된 아동들이랑 또 보호 종료가 된 아동들에게 죽고 싶다고 좀 생각을 해본 적이 있냐라고 질문을 해봤더니 안타깝게도 거의 절반 가까운 청소년들이
예.
네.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다.
저는 어쩌면 이 결과가요, 보호 종료에 대한 두려움이라고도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보호 종료 후에도 실제로 어렵기 때문이라고 해석을 할까 하거든요.
네. 극단적 선택 생각해 본 적이 있다. 이 답변한 비율을 좀 보면 보호 종료 예정 아동이 있고요.
네.
또 보호 종료 아동이 있는데 결국 여성이 남성보다 조금 더 높은 것 같아요. 지금 보면
그러네요.
그러네요. 통계를 보면.
여성의 이 보호 종료 아동 같은 경우는 55.9%입니다. 그리고
네.
음,
보호 종료 예정 아동은 남성의 66.7%가 또 생각해 본 적이 없다고 하고 33%는 생각해 본 적이 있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네요.
음,
네.
음,
그러면 일단 이제 보고서 결과로만 봤을 때는 여성들의 심리를 챙기기 위한 제도적인 장치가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을 텐데
네.
음.
어린 친구들의 마음이 굉장히 좀 불안하잖아요, 지금.
그리고 이 조사 결과를 더 자세히 보면은 보호 종료 후에 보호 종료 1년 차와 3년 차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예.
네네.
아, 이거 안 좋아.
근데 이거를 비교해 보면 오히려 3년 차 가면 갈수록 이 자살을 생각하는 비율이 더 높아집니다.
이게 더 안 좋은 거예요.
예.
그러네요.
1년차 때는 43.5인데 3년차 때는 56.4가 되네요.
10% 이상 올라갔습니다.
살아보니까 더 싫다는 거잖아요.
그쵸.
네.
경험해보니.
너무 힘들어 보입니다.
그러니까요.
보호 종료 후에 생활이 많이 힘들다라는 걸 이 보고서만 봐도 알 수가 있었고요.
네.
시간이 흐를수록 자살 생각이 없다가 줄어든다는 건 결국엔 자살 생각이 있다가 높아진다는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또 비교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비슷한 연령대에 일반 청년들 최근 1년간 심각하게 자살을 생각한 경험이 있냐?
네.
또 같은 질문이죠.
그렇죠?
네.
그랬더니 그렇다는 답변이 2.4%에 불과했습니다.
아, 이 차이 너무 많이 나는데?
엄청난 차이입니다. 돈도 돈이지만 이런 부분을 좀 봤을 때 심리적인 부분이 엄청나게 좀 작용을 하지 않았겠느냐라는 생각이 저는 좀 들더라고요.
네.
좀 죽고 싶은 이유에 대해서도 조사를 해봤더니 마찬가지로 근데 심리적인 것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이유도 가장 높은 비중으로 또 나오긴 했습니다.
네. 경제적인
네.
예.
이유.
그러니까 보호 종료가 예정된 아동들에게는 취업, 그리고 진학에 대한 걱정, 경제적 문제, 요게 한 top 3로 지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예.
다 무섭네. 다 무서워. 다 싫어. 예.
몸과 마음이 힘들 때 곁에 의지할 사람이 있으면 혹은 의지할 무언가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 텐데.
그쵸. 제도적으로 일단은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 사실 이 제도적으로 있으면 내가 당장 주변에 누가 없더라도 이 제도를 이용해서 뭐 전화를 하던지 뭐 상담을 받던지 그런 걸로 충분히 치유가 되고 심리적 안정이 될 수가 있거든요.
예. 맞아요.
그런 게 분명히 저는 있어야 된다고 확 다시 한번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네.
예.
심리적 상담 이런 제도가 꼭 필요하네요. 예.
아마 해외에도 이런 비슷한 사례들이 좀 있을 텐데요. 해외에 있는 좋은 제도들 우리가 참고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영국의 사례를 한번 봅니다.
영국이요?
영국을 보면 아동 및 사회복지법을 통해 지방정부가 보호대상 아동 및 보호종료 청소년의 신체적 그리고 정신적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행동할 것이 명시가 되어 있고요.
어허.
네.
이들을 지원하는 서비스에도 건강과 행복을 위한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이야.
그리고 마찬가지로 중앙정부 차원에서는 정신건강 프로그램을 마찬가지로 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영국에서?
예, 영국에서는.
오.
우와.
그리고 요게 아까 저희가 뭐 상담 서비스 얘기를 좀 해봤잖아요.
네.
네.
그거도 이제 살펴봤어요. 상담 서비스 마찬가지로 잘 갖춰져 있습니다. 영국의 같은 경우에는 보호종료 청소년을 돌보는 개인 상담사 있는데,
영국. 예.
아.
이 개인 상담사 인력이 한 명당 20명의 청소년을 담당하는 꼴이거든요.
네.
요게 근데 이제
야.
아.
우리나라랑 비교를 했을 때 어느 정도 차이인지를 제가 그거까지는 조사를 못 해봤는데,
제가 이제 그 조사를
네네.
예.
해봤습니다. 영국은 지금 1인당 20명이잖아요.
20명.
우리는 1인당 71명이에요.
야.
보면 우리보다 훨씬 훨씬 낫다고 봐야죠.
이 케어해야 하는 인원이 많아질수록 사실 신경을 덜 쓸 수밖에 없거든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예.
그리고 이 상담 서비스 또
네.
네.
하나의 영국의 강점은 뭐냐면 21년도에 한 영국에 있는 한 지방정부는요, 보호종료 청소년 정신건강 지원을 위해서 24시간 정서심리 상담 서비스를 도입을 합니다. 그러니까 언제 어디서든 전화를 해도 되는 거죠.
오.
네.
네.
또 요청, 우리 보호종료 청소년 요청이 있으면은 5일 이내에 요청을 하면 전문 상담사랑 1대1 면담까지도 가능합니다.
이야.
와, 저는 이 제도가 너무 좋다고 느끼는 게
실제로 만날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우리가 외로움을 느끼는 시간은 어느 특정 시간에 한정돼 있지 않잖아요.
음.
언제든 전화해야 돼. 빨리 빨리.
네, 갑자기 자다가 새벽에 너무 외로워서 죽고 싶을 수도 있는데 그럴
그렇죠.
음.
때도 통화가 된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전문 상담사하고 면담해야 될 적절한 시기를 놓치지 않을 수 있는 거니까 매우 좋다 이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보고서를 보고 나니까 자립준비 청년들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들이 필요한지 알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예.
구체적으로 정말 현실적으로 필요한 도움을 주는 게 어떤 것일까 하는 생각이 좀 들게 되고요.
네.
가령 이들의 마음을 좀 헤아리고 관심을 지속적으로 갖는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자, 마음을 케어해 줄 수 있는 또 지원제도 구체적으로 마련되면 좋겠고요.
네.
마음은 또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또 항상 물질적인 제도를 먼저 살피고 정신건강 지원이 좀 후순위가 되잖아요. 항상 보면.
아, 맞습니다. 이 학업, 취업 이런 식의 지원 제도가 있지만 사실 이런 제도를 통해서 자립을 이뤄내려면 무엇보다 중요한 게 안정된 마음 그리고 회복 탄력성이 있거든요.
이 회복 탄력성 이 얘기 참 중요한데 뭔가 크고 작은 실패를 하잖아요.
네. 음. 음.
그것을 해가지고 시련을 극복하면서 더 삶이 단단해지거든요.
어.
서미 씨나 우리 수산 씨는 좀 그런 경우 있나요?
사실 저도 이 20살 때 올라와서 굉장히 경제적으로도 나름대로는 이제 좀 힘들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근데 27, 8살 때까지도 아무리 발버둥 치고 노력을 해도
그 목소리가 있는데도.
왜냐면 이 목소리를 보여줄 데가 없는 거죠.
아, 예.
그리고 알아주는 데가 없고. 그래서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다 보니까 결국에는 서울 생활을 접고 제가 내려가려고 하는 경험이 있어요.
아하.
고향으로.
아, 고향 돌아가려고 했군요.
심지어 그래도 저는 의지가 좀 됐던 거는 고향 친구들한테 전화하니까 뭐 여기 어디 일자리 있다더라, 여긴 뭐 얼마 좀 벌 수 있다더라, 이런 거에서 좀 힘이 되니까 고향으로라도 갈 수 있는 마음을 좀 먹을 수는 있었던 거죠.
아하. 아. 송서미 씨는 좀 무난했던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사실 아나운서 일을 너무 어릴 때 시작을 해서 이제 한 10년 차 정도 됐을 때 아나운서 일을 그만뒀어요.
예.
그리고 새 일을 하고 싶은데 일이 없을 때가 있었거든요.
네.
소속사에 들어가면서 방송 일이 다 끊긴 거예요.
음.
그때 이제 수입이 0원이니까
네.
음.
동물병원에서 아르바이트하고 제가 사진 찍는 걸 좋아해서
오.
예.
오.
사진 찍고 SNS에 올리고 이렇게 하는데 나중에 그걸로 돈벌이가 되는 거예요.
예. 아, 인별그램
오.
네, 그래서 지금은 방송 수입보다 올라가는 나를 고대하면서
거기. 예.
음.
열심히 또 일하고 있습니다.
두 분 보니까 결국 회복 탄력성으로 버텨온 것 같아요. 또 그
맞아요.
그렇죠.
이후에는 그 시련, 실패를 겪고 나서부터는 더 단단해졌던 느낌이 드네요. 두 분이 그래서 더 크게 성장한 거네요.
맞아요. 왜냐면 그 힘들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경험을 바탕으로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거죠.
예.
맞아요.
아,
내가 그 시절도 버텼는데 지금의 힘듦? 요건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예.
그런 좀 탄력성이 있죠.
예.
사실 우리가 흔하게 하는 얘기긴 하지만 탱탱볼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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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네, 바닥까지 떨어졌는데 다시 튀어 올라갈 수 있는 힘.
그렇죠.
그게 바로 탄력성이 좋을수록 그 높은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마음의 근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운동 얼마나 요즘에 많이 합니까? 사람들 헬스장도 가고. 근데 몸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마음이 튼튼한 거거든요.
네.
저도 뭐 운동한다고 요즘에 뭐 하긴 하는데 사실 마음의 건강을 좀 생각해 본 적이 있나라고 생각했을 때는 좀 반성을 좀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마음의 건강.
그래서 이 자립준비 청년들의 마음 성장, 마음의 근력을 위해서 나라에서 사실 좀 요거를 많이 서포트를 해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계속해서 듭니다.
네. 나라에서.
힘내라고 젊은이.
자, 오늘 보고서 얘기를 하면서 우리 수산 씨하고 함께 그 자립준비 청년의 자립지원제도 중에 정신건강에 관한 얘기 좀 나눴는데 혹시 못다한 이야기 있을까요?
요즘에 소상공인분들도 굉장히 힘들지 않습니까?
네, 다 힘들어요.
자영업자분들. 그래서 자영업자분들이 아르바이트생을 우리 청년들을 함께 일을 하고 그러면은 그걸 또 나라에서 어느 정도 인건비 지원을 해주는 게 같이 생기면은 모두가 좀 행복해지는
네.
네.
일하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좋긴 한데 그 돈은 또 세금인가요?
아.
아, 그 정도 세금이면 내죠. 아, 못 내요?
낼 거예요.
아, 그 정도 세금 내야죠, 변호사님.
예, 낼 거예요.
감사합니다.
마음껏 내야 됩니다.
<laughs> 두 분의 세금으로 그런 제도가 꼭 생겨나기를.
좋은 아이디어예요.
네.
그 소상공인분도 도와주고 자립준비 청년도 도와주고 그런데 돈을 쓰자.
그렇죠.
좋은 아이디어 같습니다.
네.
자, 오늘 함께 우리 국밥 끓여주신 곽수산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국회는 늘 열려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려운 내용도 쉽게 맛있게 또 그리고 다양한 국회 소식을 든든하게 말아드리는 국밥 한그릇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데워드립니다. 국밥 한
국밥
한 그릇!
그릇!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구독, 알림 설정!